전붕이의 삶.
자, 딱 붙기 좋은 날씨구만. 자, 오늘 할 거는 사상구룡도를 모았습니다. 무기 업그레이드 7이죠. 여기다가 호람 공격력 주문서 60% 7장 모았고요. 이거를 다 바를 겁니다. 네, 원래 쓰던 거 팔았습니다. 원래 쓰던 거 팔아가지고 지금 1050만 메소에 팔았어. 1050만 메소에 팔고 이거랑 이거 구하는데 해가지고 돈이 800 남았어요. 이거 성공하고 장갑도 좀 try를 해보지 않을까. 일단은 이 성수를 먹어가지고 상태 이상 저주받은 거 일단 풀게. 성수 <laughs> 7개 먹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? 네, 한 개로 충분해. 이거를 스트레이트로 빡 빡 빡 빡 빡 박을게요. 최소 4개 이상이 붙어야 본전이다. 아니지, 아니지. 5개 이상 붙는 게 목표입니다. 다 성공하면은 90대 가지고 개사기야. 지존입니다, 지존. 오늘의 운세 한번 보자고? 오늘의 운세 한번 볼까요? 오늘의 운세. 노마 지지입니다. 무거운 발걸음으로 출근했지만 퇴근할 때는 아주 가벼운 발걸음이 될 것입니다. Let's go. Let's go. 가벼운 발걸음으로 갑시다. 호람 공격력 주문서 두부 아갈 갑니다. 3, 2, 1. 김학구. 좋아요. 좋아요. 한번 실패. 굉장히 좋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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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! 6개! 6개! 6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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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6개. 6개. 와. 야, 6개. <laughs> 본복사야. 일 왜 해? 어? 출근 왜함, 님들. 건실하게 도박해라. 이것도 시세가 800, 900만원 할 거야. <laughs> 성수 안 먹었으면 다 붙었는데. 아, 근데 이 장갑 공격력 주면서 남긴 했거든? 이거 이 기세를 몰아서 가야겠지? 지금 기운 좋긴 함. 들어가자. <laughs> 들어가자. 자, 노가다 목장갑. 장갑 공격력 주문서 2장 있습니다. 2장. 노가다 목장갑도 2개가 있죠. 디아블로 할 때는 내가 이런 표정 한 적 있냐? 없다. 어?
<laughs> 존나 좋아. 쉣. 다른 거 없어. 남자는 딱 두 번만 붙으면 돼. 갑니다. 3, 2, 1, 김학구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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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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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일 왜 함? 일 왜 하냐고, 님들. 일 하지 마. 도박해. 어? 일 왜 함? 진짜. 한 번 더 가자. 일 하지 마. 도박해, 열심히. 한 번 더 갑시다. 네. 한 번 더 갈게요. 자, 이겁니다. 3, 2, 1, go. 아, Not bad. 아. 뭐 누구 뭐 한 달 동안 뇌전 막 해가지고 뭐 2천만 원 막 벌고 뭐 노후 뭐 3개 먹고 뭐 하는데 그냥 클릭 한 번에 따라잡았어요. 그냥 방금 거 성공했으면은 700만 원 더 벌었지. 지금 최소 700 벌었습니다. 막 그 뭐 하고 하는데 님들 그렇게 살면 안 돼요. 열심히 도박하고 기회가 있을 때 해야 된다 이거야. 어?
전붕이의 삶.